남 판사는 범죄 혐의에 대해 법리적으로 다툼의 방어권을 행사하도록 할 필요가 있다고 기각 사유를 밝혔습니다. 앞서 순직 해병 특검팀은 이들이 당시 공수처 처장과 차장직
사회 문턱을 넘었습니다. 현지 시간 십칠 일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안보리 표결에서 열다섯 개 이사국 중 열세 개국이 결의안에 찬성했습니다.
Thank you to the council members for this historic and constructive resolution. Today's resolution represents another significant step towards a stable Gaza.
유엔 안보리를 통과하려면 열다섯 개 이사국 중 아홉 곳 이상이 찬성하고 상임이사국 다섯 개 나라 중 반대가 없어야 하는데 당초 별도안을 내놓았던 러시아가 반대가 아닌 기권표를 던지면서 가결됐습니다. 결의안에는 이스라엘군은 가자지구에서 철수하고 다국적 국제안정화군이 파견돼 이 년간 안보를 맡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위원장을 맡는 평화위원회가 재건사업 등을 지휘하고 팔레스타인 무장정파 하마스는 무장을 해제해야 합니다. 국제사회가 지지해온 두 국가의 법에 따라 가자지구의 재개발이 진전되면 팔레스타인 국가 수립의 경로로 이어질 수 있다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이스라엘은 다만 팔레스타인 국가 수립을 위한 어떤 시도도 반대할 것이라며 하마스가 무기를 해외로 빼돌려 군사력을 유지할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נושא של אי פירוז לכאורה של החלק של עזה שנמצא בידי החמאס. לא יהיה דבר כזה.
현재 가자지구는 건물 팔십 퍼센트가 넘게 무너지고 도로 대부분이 통제된 상황. 하마스 무장해제와 별개로 미국이 재건 사업부터 돌입할 거란 전망도 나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김성수입니다.
독감이 최근 빠르게 확산하고 있습니다. 질병청은 지난 이 일부터 일주일 사이 의료기관 삼백 곳을 찾은 외래 환자 천 명당 독감 의심 환자가 오십 점 칠 명으로 전주보다 백이십이 퍼센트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일곱 살에서 열두 살 초등학생 연령층에서 독감 의심 환자는 천 명당 백삼십팔 명에 달했습니다. 질병청은 올해 독감 유행 기간이 길고 지난해 정도로 크게 유행할 가능성도 있다며 손 씻기 등의 개인 위생 준수와 백신 접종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수능 답안지 작성에 사용된 컴퓨터용 사인펜이 번졌다는 이의 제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수험생 커뮤니티와 수능 이의 신청 게시판에는 사인펜에서 잉크가 과도하게 흘러나와 답안지가 번졌다는 글이 여러 건 올라왔습니다. 이에 대해 교육부는 번짐 현상 등으로 인한 불이익이 없도록 채점 과정에서 면밀히 살펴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엔 케이비증권 연결해서 오늘의 주식시장 알아보겠습니다.